동사과 알아보기.
가볼까?
날씨가 많이 좋아졌는데요. 오늘은 동사과 과복에 대해 알아볼게요. 먼저 동사과 19기 셔츠입니다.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슴 위쪽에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. 이건 조끼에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. 양쪽 팔 옆으로 이렇게 견장 같은 것들이 붙어 있습니다. 셔츠 같은 경우에는 수납이 이렇게 버튼식으로 두 군데 있고요. 앞에 단추로 잠그는 형식입니다. 팔 같은 경우에는 보통 롤업해서 많이들 입으세요. 18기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처럼 회색으로 기수를 구분합니다. 다음은 조끼 소개드릴게요. 조끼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라인이 어깨선에 들어가 있고 18기는 사진과 같이 하늘색으로 덮여 있어서 기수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아래쪽에 벨크로 부분은 이름표를 부착하는 곳이고요. 셔츠보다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. 휴대폰이나 개인 물품을 보관하기 용이하고 이쪽에는 볼펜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. 셔츠와는 다르게 뒤쪽 부분에 마크가 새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과복 사이즈 팁 알려드립니다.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클래식 핏, 정fit으로 입어주시고요. 셔츠나 티셔츠, 레이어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디움 핏, 후드나 겉옷을 입고 입으실 분들은 오버핏을 추천드립니다.
캠퍼스를 둘러보면 동사과 과복이 꽤 많이 보여요. 모자도 많이 활용하고요. 과복은 취향대로 골라 입어요. 카페에도 빼꼼, 강아지도 빼꼼, 본관 앞에도 빼꼼, 홍보팀 동아리복도 빼꼼. 동사과 알아보기 과복편 끝!